안녕하십니까. 11월 2일 유튜브 영상 제작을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잔고부터 살펴보고 넘어가겠습니다. 오늘 잔고는 386만원입니다. 계속 한 7, 8만원 벌고 있다가 마지막에 확 무너지는 바람에 손실로 바뀌어 버렸는데요. 첫날부터 손실이 나서 조금 아쉽긴 합니다. 근데 이 흐름이 뭐 어떻게 대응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일단 마이너스 3만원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그래서 686만원이요. 지금 총 손실이 지금 180만원 정도 나고 있는데요. 열심히 해서 손실을 많이 하도록 열심히 노력을 하겠습니다. 자, 오늘 장에 제가 봤던 그 시장 흐름, 개인적인 의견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금요일날 미증시가 좀 빠졌습니다. 다우지수는 마지막에 좀 떨어올렸고, 나스닥 기술주 쪽이 한 2.45% 하락을 하면서 하락 마감을 했고요. 코로나 확진자가 9만 명 돌파해가지고 주말에는 한 10만 명이 넘어간 걸로 뉴스에 나왔었습니다. 그래서 코로나 확진자가 지금 급속하게 늘어나는 이 부분이 미국뿐만이 아니고 유럽에도 지금 봉쇄 조치를 다시 하고 있을 정도로 확진자가 급속하게 늘고 있는 것 같습니다. K방역이 잘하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지금 오늘 발표된 확진자 숫자가 97명이었고, 현재 시간에 한 15명 어제보다 작게 나왔기 때문에 100명 밑으로 떨어지는 듯한 모습을 보입니다. 그래서 지금 박능후 보건복지부 장관이 한 250명 정도 나와도 충분히 통제할 수 있는 범위가 된다, 이런 쪽으로 자신감을 보이는 그런 표현이 나왔는데요. 개인적으로 봤을 때 우리나라의 방역은 상당히 좀 안정적으로 잘하고 있지 않느냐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근데 이제 미국하고 유럽 쪽이 워낙 확진자가 많다 보니까 이 부분이 지금 계속 시장을 누르고 있는 그런 악재로 작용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 대선 불확실성 부분이 또 작용을 하는 것 같습니다. 미국에서 상점들이 쇼윈도 유리창 앞, 유리 앞에 거기다가 이제 나무 판, 합판 같은 걸로 보호막을 이렇게 치고 있다고 합니다. 대선이 끝나고 나서 폭동이 일어날 때를 대비해서 방어를 하고 있다, 이렇게 뉴스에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 대선 불확실성 부분도 지금은 악재로 작용할 것 같습니다. 11월 3일, 미국 기준으로 11월 3일로 알고 있는데요. 그러니까 오늘 저녁 아니고 내일 저녁쯤에 우리 시간으로 우리 내일 저녁쯤에 이제 투표가 막 진행될 것 같고요. 제 생각에. 정확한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그 다음 이제 개표가 막 진행이 될 건데, 이번에 우편 투표했는 부분이 아직까지 도착을 안 한 게 있다, 막 이런 쪽으로 나오고 있어서, 특히나 트럼프 대통령이 우편 투표는 인정할 수 없다 이런 이야기들 또 해놓은 게 있고, 불복 선언도 해놨죠. 지더라도 인정할 수 없다. 그리고 자기는 이제 투표 끝나고 나면 대선 승리했다는 그 기자회견을 할 준비를 하고 있다. 뭐, 나는 이겼다 이런 분위기로 지금 몰고 가는 것 같습니다. 그게 아마도 그 대선 전략이 아닐까. 지금 상당히 좀 밀리고 있는 분위기라서 마지막에 역전시키기 위해서 그런 걸 노리는 것 같습니다. 내가 찍은 사람이 당선되기를 바라는 그런 용어가 있었는데요. 그러니까 그 내가 투표한 그 사람이 당선이 되는 걸 사람들이 많이 원한다고 합니다. 그냥 바꿔 말하면 당선될 것 같은 사람을 찍자 이런 분위기로 또 흘러갈 수도 있다. 그래서 트럼프 대통령이 내가 된다 이런 쪽으로 강력하게 선거운동을 하는 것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일단은 해외 증시상으로서는 상당히 혼란스럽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아요. 나스닥이 좀 많이 빠졌는데 뭐 염려할 수준은 아닌 것 같습니다. 다우지수도 꼬리 달고 올리고 했기 때문에 한번 지켜보자 이런 분위기인 것 같습니다. 해외 증시도. 그리고 국내 증시가 오늘 코스닥이 한 1.3% 정도 반등을 했습니다. 많이 안 빠질 것 같았는데 들어올렸습니다. 거래소도 지금 1.46% 정도 상승을 하면서 오늘 그 외국인이 거래소 소량이지만 거래소하고 코스닥 매수하고 선물 매수했기 때문에 선물은 포지션을 거의 다 이제 중립으로 맞췄을 것 같고요. 콜 매도해놨던 부분도 약간 매수했기 때문에 포지션은 거의 다 이제 정리한 것 같고 좀 지켜보자 이런 분위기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일단은 변수가 많기 때문에 좀 어떻게 될지 정확하게 예측하기는 좀 어렵고 좀 위험 관리를 할 필요가 있지 않느냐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오늘 장중에 그 제가 봤던 테마인데요. 한 두 가지 정도가 강했던 것 같습니다. 윤석열 검찰총장이 그 국회 발언을 막 하고 나서 강력하게 이번에 좀 그 표현들을 많이 했죠. 그리고 이제 검찰총장직을 그만두고 나서 뒤에 정치할 생각이 있느냐 뭐 이런 쪽의 질문에서 봉사할 그 마음은 가지고 있다 이런 쪽으로 이제 표현함으로 해서 정치에 관심을 가지는 것이 아닌가로 이제 해석이 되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그 지지율 조사에서 지금 오늘 17점 몇 프로가 나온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낙연 대표하고 이재명 지사하고가 21% 정도대였던 것 같고 21점 몇 프로 둘이 동률이었고 오늘 그 여론조사했던 기관에서요. 그 다음 윤석열 검찰총장이 17점 몇 프로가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21% 17%에서 상당히 근사치까지 따라 붙었죠. 그래서 윤석열 검찰총장이 야권 쪽에서는 강력한 대권 후보 이렇게 보여지는 것 같습니다. 그 외에 나머지 이제 그 반대 진영, 야권 진영의 안철수 대표부터 해서 그 모든 후보들이 지지율이 한 3, 4%대밖에 안 나옵니다. 그래서 윤석열 검찰총장이 현 정부에 대한 반대 세력 쪽에 가장 강력한 대권 후보 이런 쪽으로 이제 그 지지가 인정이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때 막상 이제 검찰총장 그만두고 정치로 뛰어들게 됐을 때 어떻게 되느냐 하는 부분은 또 다른 문제인데, 일단 현재 상황으로서는 지지율이 높게 나왔기 때문에 그걸로 인해서 오늘 윤석열 관련주들이 제가 봤을 때 덕성이 가장 그 가격면으로 보나 여러 가지 면으로 보나 오늘은 대장이었던 것 같습니다. 원래 이 서연 탑메탈 이 종목이 가장 강하게 움직였던 것 같고요. 그 다음 서연이라는 종목도 뭐 같은 계열인 것 같습니다. 오늘 강하게 올라갔고, 그 다음 뭐 모베이스 전자라든가 이런 종목들이 그 진도도 지금 최근에 윤석열 관련주로 해서 올라갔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쪽들이 강했는데 오늘은 일단 덕성이 가장 강했습니다. 이거 한 18%대에 여기쯤에서 그 봤었는데요. 이게 올릴 때 이게 그 아직까지 제가 적응이 잘 안 되는데요. 짧은 시간에 확 끌어올려 버리는 이 부분이 의도적으로 그렇게 하는 것 같아요. 여기서 올릴 때 보면 쉬지 않고 그냥 쫙 올려버립니다. 그래서 바로 여기서 못 잡으면 잡기가 상당히 어려운, 그리고 여기서 한 번에 그냥 쫙 끌어올려 버리니까 여기서 따라 들어가기가 상당히 어려운 그런 상황이 돼버리죠. 그리고 나서 끝까지 해서 상한가를 올려버리기 때문에 여기서 한 20, 한 4, 5% 이렇게 가버리면 들어가기가 상당히 좀 난해합니다. 이게 무너질지도 모른다는 불안감 이런 게 있기 때문에. 그래서 오늘 덕성 이 부분이 대장으로 움직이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들고, 이 부분은 내일도 아마 갭으로 떠서 강하게 갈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덕성이 상한가 들어가고 나서 그 다음에 이제 서연이라는 종목이 거의 끝날 무렵에 상한가 들어갔고요. 서연 상한가 들어가고 나서 서연 탑메탈 이 종목이 또 뒤로 따라가는 이런 모습들을 보였습니다. 그래서 제가 알고 있는 윤석열 총장 관련주들, 이건 외에도 그 게시판에 네이버 게시판에 보면 뭐 관련주 이런 종목들이 종목 언급을 많이 합니다. 근데 우선 오늘 강했던 건 대충 한 이 정도였을 것 같고요. 제가 제일 아쉬웠던 부분 러셀입니다. <laughs> 금요일날 이 매수하고 넘어왔는데요. 이 윤석열 관련주인 줄 모르고 매수했습니다. 그 제가 매수할 때는 그냥 그 차트 그림상 대충 요런 모양 나오고 나서 그 다음에 뜨면 재료가 붙으면 상한가 들어가더라 싶어가지고 그래서 이 마지막에 잡았거든요.
여기에서 잡았습니다. 2800이 내려왔을 때 여기서 잡았는데요. 잡고 나서 나중에 그 게시판에 보니까 윤석열 관련주라는 언급을 하는 사람들이 꽤 있었습니다. 그래서 아침에 윤석열 관련주 급등할 때 얘가 같이 또 급등해서 움직임이 비슷하게 올라갔었어요. 그래서 이걸 매도할 수가 없었습니다. 이 그림상에서. 조금 아쉬운 건 이제 갭으로 떴다는 이게 좀 문제였던 것 같아요. 보통 이런 종목이 상한가 갈 때 보면 여기서 그 약간의 상승 정도로 시작해가지고 양봉으로 쭉 밀어 올려서 상한가 이렇게 들어가는데 이 갭으로 떴던 게 조금 문제가 아니었나 하는 생각은 사실 좀 듭니다. 그래서 이걸 어떻게 할 수가 없었습니다. 계속해서 이제 기다려 봤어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마지막에 쫙 올라가길래 아, 이거 오늘 시세 한번 주나 이런 생각을 했었습니다. 이게 다른 윤석열 관련주들이 상한가 들어갔기 때문에 서연이란 종목까지 상한가 들어가는 분위기였기 때문에 얘도 따로 올라갈 줄 알았습니다. 근데 순식간에 그냥 확 이렇게 빼버렸죠. 그래서 이렇게 빼버리게 되면 아직까지 정리를 못했는데요. <laughs> 러셀을 지금 가지고 있습니다. 50만원치를. 중간에 한번 여기에서 한번 더 잡았다가 다시 정리하고 뭐 이렇게 해가지고 지금 평단가가 내려와 버렸는데요. 여기 잡았을 때부터 가만히 놔뒀으면 되는데 괜히 여기서 건드려 가지고 평단가가 좀 빠져버렸는데, 일단은 이렇게 돼버리고 나면 여기에서 따라 붙던 사람들이 지금 물려버렸죠. 물려버렸기 때문에 이거 물린 사람들 정리할 때까지는 쉽게 못 올라갈 그런 문제가 생겨버립니다. 다른 종목처럼 이렇게 올려버리면, 상한가로 빼올려버리면 그 상한가 따라잡기 하는 사람들이 그 매수 잔량이 쌓이기 때문에 안 팔죠. 내일 뜰 거라는 게 예상이 되기 때문에. 그래서 이렇게 올려버리면 관계가 없는데, 밀어 올려버리면 매수 잔량이 쌓여가지고 관계가 없는데 밀려버렸을 경우에 문제가 생깁니다. 여기서 그 돌파하면서 상한가 혹은 급등 나올 걸로 예상하고 막 따라 들어갔는데 밀어버렸기 때문에 이 밀리면서 여기서 물린 사람들이 상당 부분 있을 겁니다. 그래서 이런 상황이 생기면 시간의 거래에서도 계속 밀리고 있죠, 지금. 그래서 이 물량들을 그 물린 사람들이 정리될 때까지 어느 정도 정리를 하고 그 다음에 돌아서 올라가야 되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듭니다. 그런데 여기서 이제 고민이 막 생기죠. 저도 그런 고민이 생기는데, 왜 윤석열 관련주인지를 몰랐는데 게시판에서 윤석열 관련주 해갖고 사람들이 관심을 가졌는데 내려와 버리니까 이거 아닌가 이렇게 이제 돼갖고 아리송한 그런 상황이 발생을 해버렸습니다. 그래서 정리를 했어야 되는데 아직까지 정리 못하고 지금 그냥 가지고 있는 그런 상태입니다. 원래는 이 종목을 윤석열 관련주로 해서 잡은 게 아니고 다른 재료가 있어가지고 소재 관련주 뭐 이런 쪽으로 해서 그 재료로 해서 지금 움직였던 종목입니다. 여기서 급등하다가 밀리고 나서 다시 급등하다가 밀리고 되돌리길래 이 그림이 괜찮아서 위로 설 줄 알고 이제 잡았는데 윤석열 관련주에 묶이면서 오히려 부작용이 나오지 않았나 하는 생각이 살짝은 듭니다. 그래서 러셀이라는 종목 좀 아쉽게 윤석열 관련주에 낄 뻔 했는데 못 끼고 하락하면서 오히려 또 저한테는 부작용이 생기는, 손실이 발생한 건 아닙니다. 중간에 이제 절반 털 때 익절하긴 했기 때문에 손실은 아닌데 오늘 좀 벌 줄 알았는데 도로 밀려버려 가지고 급등할 줄 알고 팔질 않았습니다. 올라갈 때 위로 올라가서 양봉으로 급등할 줄 알고 안 팔고 있었는데 밀어버려 가지고 조금 아쉽게 됐고요. 그 다음 오늘 또 강했던 종목들이 개인적으로 봤을 때 바이든 관련주들이 움직이지 않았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바이든이 그 태양광을 비롯한 그 환경 관련한 주 이런 쪽이 바이든 관련주로 묶여서 움직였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바이든 후보가 대통령 되면 그 환경 보호를 위해서 뭐 이런 그 세계 기구에도 다시 가입하고, 트럼프가 탈퇴해 버렸죠. 다시 가입하고 태양광 설치를 늘리고 뭐 이런 공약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런 쪽으로 해서 그 캐시코트렐이나 한솔홈데코, 이게 그거죠. 그 뭐죠? 그거 그 공해 방지하는 뭐 이런 거 판매하는 뭐 그런 쪽인데, 하여튼 이쪽으로 해서 움직였었는데 오늘 그 지나고 보니까 이 종목들이 슬금슬금 올라왔어요. 보시면 제가 보기에 그랬다 이런 얘기입니다. 한솔홈데코가 후반으로 가면서 싹 들어올렸죠. 그래서 이 부분이 그 어저께부터 금요일, 목요일, 금요일부터 계속 제가 이 부분 생각을 했었습니다. 바이든 후보가 당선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 보이기 때문에 그런 연유로 해서 그 바이든 관련주 쪽으로 해서 시세가 안 붙겠나 싶어서 계속 그 노려봤었는데 계속 누르고 누르고 하다가 오늘 드디어 이렇게 들어 올렸습니다. 개인적으로 봤을 때 한솔홈데코가 가장 강하게 움직인 것 같고요. 그 다음 캐시코트렐 이 종목도 따라 움직였고, 그 다음 태양광 쪽에 뭐 국영GNM이라든가 그 다음 풍력 쪽 이런 쪽들 종목들이 움직였습니다. 근데 이 종목으로 들어가지 않은 이유는 그 바이든이 대통령이 될 것 같긴 합니다. 지금 현재까지 뉴스를 종합해보면 물론 이제 그 투표 당일날 어떤 변수가 있을지 좀 그 원래 선거라는 거는 변수가 많기 때문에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지만 현재까지의 뉴스로 오늘 나온 뉴스까지 봤을 때 바이든이 트럼프보다 지지율이 조금 더 그 높게 나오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막판에 뒤집기가 쉽지 않을 정도로 바이든 쪽으로 약간 기우는 것 같습니다. 근데 지금 이 종목들을 들어가지 않은 이유는 이게 대선 끝나고 났을 때도 그 바이든이 막상 대통령이 되고 났을 때 어떻게 될 거냐 하는 것도 솔직히 장담할 수 없는 부분입니다. 재료 노출 이렇게 해가지고 오히려 또 이 거꾸로 내려가 버릴 수도 있기 때문에, 그래서 고민하다가 확실하게 대통령 된다는 보장도 없는데 또 되고 나서도 어떻게 될지 모르겠다 뭐 이런 걸 종합해서 그냥 들어가려고 그러다가 포기하고 매수하진 않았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봤을 때 강했던 테마가 윤석열 관련주 이쪽하고, 그 다음 윤석열 관련주 중에는 상한가 간 종목들은 내일 아마 갭으로 떠서 한 번 더 시세가 나오지 않겠나 이렇게 생각이 들고요. 그 다음 바이든 관련주 쪽하고 이렇게 두 테마가 좀 강하게 움직였던 것 같고요. 그것 외에 뭐 한국 컴퓨터 같은 이런 종목 상한가 들어간 거는 개인적으로 봤을 때 가격이 저렴했기 때문에 가지 않았나 싶어요. 한국 컴퓨터는 이 자회사가 한네트하고 그 다음에 KCT하고 KCS 이 종목이 전부 다 자회사로 알고 있습니다. 화폐개혁 관련주, 디지털 화폐 관련주로 강하게 움직였던 종목들입니다. KCS, KCT, 뭐 한네트 전부 다. 그래서 이 종목들을 가지고 있는 모회사이기 때문에 이제까지 안 올라갔기 때문에 오늘 강하게 당겨 올린 게 아닌가 싶고요. 근데 이 종목이 실제로 디지털 화폐하고는 그렇게 관계되는 종목이 아니기 때문에 이쪽으로 들어가기도 조금 어려웠습니다. 그래서 이건 구경만 했고요. 대충 이런 정도로 해서 오늘은 전반적으로 종목들이 다 반등이 나오는, 금요일날 많이 빠졌었기 때문에 빠진 종목들에 대해서 반등 나오는, 자동차 관련주도 그렇고 수소차도 그렇고 전반적으로 반등 나오는 그런 날이었다고 봅니다. 그리고 개인적으로 이제 마지막에 다 정리해버리고 지금 이글벳하고 체시스 남겨놨고요. 그 다음에 러셀은 갑자기 떨어져 버리는 바람에 못 팔아가지고 가지고 있는 그런 상태입니다. 그래서 현재 지금 종목이 이글벳 100만원치 샀었는데 지금 많이 줄었습니다. 93만원, 체시스 47만원 있고요. 러셀 50만원 정도 가지고 있고 현금이 195만원입니다. 제가 지금 400만원으로 운영하고 있는데요. 종목을 잡고 길게 보는 관점으로, 스윙 관점으로 지금 보고는 있는데, 일단 제일바이오를 100만원 가지고 있던 걸 오늘 아침에 장 시작하기 전에 동시호가에 팔았습니다. 이걸 팔은 이유는 주말 동안에 조류독감 뉴스가 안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현재까지 나온 게 충북 어디 거기하고 그 다음에 용인하고 양주하고 세 군데가 고병원성으로 확진 난 걸로 봤고요. 그 다음에 최근에 어디 전라도 군산은 저병원성으로 나왔습니다. 그래서 주말 동안에 저병원성 결과가 나왔다는 부분도 있고, 그리고 특별하게 조류독감 관련한 뉴스가 없었기 때문에 밀릴 것 같아서 그냥 셋 중에 체시스하고 이글벳하고 제일바이오 중에 하나를 정리하자 이런 생각으로 금요일날 제가 하나 정리하겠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제일바이오가 제일 약할 것 같아서 얘를 100만원치를 정리했는데 막상 장을 열고 보니까 얘가 그나마 제일 강했고 잘 버텼고 이글벳하고 체시스가 더 빠져버렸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개인적으로 봤을 때 이글벳이 가장 돼지 엘뱅이나 조류독감 두루뭉실하게 다 걸리는 종목 같아서 얘를 100만원치 보유한다는 관점을 가지고 있고, 체시스는 원래 대장격으로 잘 움직이니까 50만원 가지는 쪽으로 해서 얘는 좀 길게 가지고 가는 쪽으로 그렇게 현재 보유 중이고요. 나머지는 네온테크하고 모든 종목들은 다 정리를 했습니다. 이거 길게 보면 시세가 날 것 같긴 한데 지금 단기로 봤을 때 미증시도 혼란스럽고 국내 증시도 혼란스럽고 하기 때문에 혼란스러울 때 이 종목이 그냥 한 가격에 올라가지는 않을 것 같아서 일단 현금화를 시켜두자 이런 관점으로 다 정리하고 현재 세 종목만 남겨뒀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오늘 장을 마무리했고요. 조금 아쉬웠습니다. 이게 이렇게 떨어지는 거 이거 참 어렵습니다. 오늘 손실 났던 부분은 사실은 이게 손실 났었어요. 수산중공업을 제가 매매를 했었습니다. 이 줄 꺼놓고 여기서 매수했는데 밀려버리는 바람에 손절하면서 손실이 발생했습니다. 아마 여기쯤에서 손절했던 것 같아요. 여기쯤에서 손절한 것 같습니다. 이게 여당에서 서울시장하고 부산시장 후보를 내겠다 하는 뉴스가 나오길래 정세균 총리 관련주로 해서 수산중공업을 잡았는데 이렇게 떨어지는 종목 이거 지금 계속 제가 당하고 있습니다. 경험상으로. 그러니까 제가 물려갖고 손실 볼 때 거의 이랬던 것 같아요. 이 테마가 강한 모습을 보이고 나서 떨어지고 나서 그 다음 반등을 노리고 들어갔는데 뒤로 더 밀어버렸을 때 여기서 손실이 계속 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모양 나올 때 이제 앞으로는 올라가다가 다시 떨어지고 나면 여기서는 안 잡는 방향으로, 러셀도 똑같은 형태였거든요. 강하게 떴다가 올라가려다가 실패해서 내려오니까 밀려가지고 이게 물린 사람들로 인해서 더 밀리는, 시장 상황이 좋다면 시장이 상승 추세라면 내려왔을 때 좀 낮은 가격에 잡으면 그 다음 장막판에 덜 올리기 때문에 위로 올리는데 시장 상황이 안 좋다 보니까 불안해서 사람들이 밀린 종목들은 다 손절해 버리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손절하는 힘으로 해서 더 빠져버리는 이런 현상이 계속 나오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는 가능하면 올라갈 때 따라 붙고 급락했었던 종목, 쭉 빠진 종목은 이렇게 급락해버리는 종목은 가격이 싸다고 해서 따라잡는 이런 일은 상당히 안 좋은 방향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이것저것 지금 많이 배웁니다. 이렇게 하면서 이게 이래서 안 됐구나 하는 뭐 이런 경험들 <laughs> 많이 쌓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오늘 이렇게 해서 비중을 상당히 줄였고요. 내일부터는 조금 집중해서 그날 강한 종목 쪽으로 승부를 거는 쪽으로 그렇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것으로 해서 오늘 제가 봤던 시장에 대한 설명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마치겠습니다.